저기요.
오빠 왜 또 귀에 탕후루 됐어?
스프레이.
그치만 줄이 없는 데가 없잖아요. 여기는 줄이 왜 이렇게 길어?
먹을까? 그래?
<laughs> 왜? 반응이 왜? <laughs> 왜? <laughs> 기대했던 비주얼이 아니야?
아니, 계란 후루후루 입고 밥 좀
내게 더 맛있겠다, 그지? 이타다키마스.
봐봐, 가츠동 계란이 이게 뭐야.
아, 스시 먹으면 딱이야. 맛있다.
스시짤 내가 간식으로라도 먹. 아무 데나 가서.
당연하지. 당연하지. 고등어 장? 아, 뭔가 별로일 것 같은데?
맛있냐?
맛있어. 먹어봐. 고등어 장이야. 뭐지? 맛있어.
맛이야, 맛있다.
근데 꼬들꼬들해.
맛있다.
이건 뭐지? 곤약, 곤약. 곤약국.
맛있어?
명란에 먹어봐. 아우, 맛있다.
다 맛있어.
뭔가 장 그런데? 그냥 그렇다.
잠깐만.
응?
그만해.
<laughs> 이거 많이 이거 먹어.
야, 이거 맛있다. 가츠동 기대 많이 했는데.
응, 이거 뭐야?
어묵 알아, 어묵?
에? 진짜 태어나서 이런 식감 처음 먹어봐. 그치? 마 느낌이야.
마?
응.
마?
이게 맛있네. 고등어 회.
별로일 것 같다면서.
맛있어. 야, 이게 흐물흐물한 식감일 줄 알았어.
가츠동 원래 계란 이불 덮어야 되잖아.
그러니까. 참 이걸 따뜻한 걸 좀 마셔.
오늘 먹었던 명란 맛이 남아있네.
응, 따뜻해가지고 맛있어.
야, 일단 깨 하나? 11월 13일이지.
응. 당첨! 나도 할래.
이렇게 하면 쓸 수 있습니다.
나도 해볼래요. 여기다 손 넣어봐. 아니, 여기에다가 손을 넣어보라고. 잘생겼다. 아따맘마네 집.
앞에서 똑같이 나와.
너 더 일찍 일어났어야지 그러면.
향하죠?
에?
맛이 없어 이거? 육아 맛이야 육아.
마린 월드. 작아.
얼굴에다 도르피노.
영어로 뭔데?
아, 영어로 먼저 좀 그만해. 뭐 저거 영어의 신이야? 우와 마리마리다.
월요일.
와우. 추러스 샀죠.
야, 이게 450엔이야?
<laughs>
이게 4,000원이라고?
아 질려요.
너 에버랜드에서도 3,000. 에이, 야.
아 지겨워 진짜. 아, 먹지 마. 먹지 마 오빠는.
안 먹는다고 안 했잖아. 안 먹는다고 안 했잖아. 먹고 싶지 않고.
진짜로?
<laughs> 진짜 알바했잖아.
맛있다.
좀 오래 걸려.
응? 맛있다.
자기 나 로손에서 저게 못 먹는다. 450원 썼으니까.
아!
<laughs>
이제 다 올려야지. 최악이야 진짜. 응? <laughs>
아,
응. 우와. 아, 우와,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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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너무 무섭게 생겼어. 아, 징그러워. 와, 진짜 못생겼다. <laughs> 아니, 오빠 여기다가 이렇게 전시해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먹으라고 지금 요리법을 해놓은 게 아니야? 아, 이게 맛있성 이라고 있는데? 와, 완전 크다. 안녕. 성게 만져봐.
싫어. 쏠 것 같아.
너 여기 놔뒀어?
먹어도
하고 다녀.
저 속에 들어갈 수 있어. 있다, 없다.
당연히 있다. 와우. 우와.
여기가 숨은 명소네.
그러게.
엥?
어?
엥?
와, 멋있다. 오, 무서워, 무서워. <laughs> 꼬맹이들한테 조롱당했어, 오빠. <laughs> 아니, 너무하네. 어. <laughs> 너 오빠 얼굴 봐봐. 안녕. 안녕. 아, 귀여워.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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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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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 오. 와, 어깨 진짜 넓다. 엥? 아니네. 망했어?
망했어.
<laughs> 여기 지하 아니야? 저거 뭐야, 저거 뭐야. 저기잖아. 뭐야.
내 건?
맛있겠다.
기다려볼래.
먹지 마? 먹으면 안 돼? 맛있겠다.
진짜 이거 훨씬 낫지, 이거 훨씬 낫지.
다시 맛있겠다. 응.
그냥 먹었으면 진짜 후회할 뻔했어.
응.
고맙다.
아리가또니.
먹어보겠습니다.
와, 입에서 녹아요. 맛있다.
사진 찍었냐?
맞다.
다 오차즈케를 먹는 게 되게 맛있다고 하거든.
또 오차즈케 초돌이잖아.
김가루도 하고.
아,
이름 뭐 하는 거야?
와, 진짜 맛있어, 자기야.
진짜 맛있어?
응?
진짜 맛있어?
미친 것 같아.
사과도 없을 것 같은데 넌 지금? 후쿠오카에.
가자, 사가야겠다. 같이 먹지.
명란, 명란? 명란?
응. 와, 이거 진짜 맛있다.
응?
1등. 진짜 먹은 중 1등. 오빠는?
나도 오차즈케를 먹어본 적 처음이야.
무슨 소리야. 나랑 먹었잖아. 진짜 너무 맛있어. 말을 잃었어?
진작에 할 말인 줄 알았네. 근데 나 되게
초밥에 미쳤어?
아, 제가 근데 우리 이틀 차인데 초밥 아직도 못 먹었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야. 반성해야 돼.
응, 진짜 맛있어.
뭐야?
여기 진짜. 아, 여기 진짜 맛있다, 그치?
어.
스시 먹으러 왔습니다.
아, 이게 더 정신없.
좋아, 좋아. 해보자.
존맛, 존맛, 존맛.
뭐야? 진짜 맛있다. 참치 장이야? 우와.
어, 존맛이야?
정말. 응.
온이야, 온.
아, 그냥 기다리면 돼?
응. 아, 빵.
아, 빵이야?
응.
나도.
뭐?
쩐다.
응.
이거 줘봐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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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응, 쫄짝 조심하.
어, 이거 맞나?
존나 맛있겠다.
음.
맛있어? 안 짜?
짜다. 맞나?
너무 맛있어. 오빠 나 명란말 또 먹을래. 타코와사비, 타코와사비. 나 엄청 궁금했어, 오쿠라.
뭐야? 뭐라고요?
도시락 vlog 보면은 이거를 막 엄청 넣거든. 우와. 우와, 엄청 특이한 맛이다. 짠. 초코와사비가 아니라 특이한 거야. 맛있어, 맛있어.
응. 쫄깃해.
우와, 우와, 수란?
참치, 참치.
음. 음.
오늘 밥 먹은 거 맞냐?
끝나게만 먹자며. <laughs>
왜?
익힌 연어. 그냥 맛있어. 절인 연어.
배부르다. 게임하면 돼.
한 번은 줘라. 뭐. 명란 하나만 먹고 싶어.
먹어.
하나만 먹고 싶어.
먹어.
아야, 먹을까, 하나?
먹고 싶은 거 먹어.
예. 먹으면 먹을수록 계속 맛있어. 엄마, 내가 또 먹을래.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? 미친 것 같아.
아. <laughs> 아.
우리 하나만 더 먹으면 할 수 있는데?
아, 지금 배불러서 자기 먹고 싶은 거 먹어.
나 명란마요.
온다.
왔다. 힘내라, 깜바레. 어, 성공! 에, 실패. 와, 진짜 싸다. 20접시 먹었는데. 진짜 싸. 나 배터리가 없어서 화면 더 낮춰놓거든.
카메라
짱이다, 그치?
8,000원 아꼈다. 나중에 크랙 하나 사 먹일 수 있겠다.
<laughs> 아, Happy birthday 소리 질러야지. 하나, 둘, 셋. Happy birthday, 정훈. <laughs> 아니, 왜 어디 봐, 오빠. 무서워. 怖いね.
오, good. Good. ていうかもう見るね。最後まで鳥とかこう。
깜바레 있고요. 오. 何ですか? 편의점에서 이런 거 안 먹고 일본은 왜 온 거야? 먹고 싶다. 어때? 맛있지? 마임. 먹어봐. 얼마나 맛있는지. 어때? 왜 로손 모찌를 모쏠 하는지 알겠죠? 쫀득하잖아. 빵이 완전 쫀득하잖아.
맨날 캐롤빵, 초코롤, 바닐라 맛이랑 똑같아.
아, 마달못이랑은 못 놀겠다. 빵이 다르잖아. <laughs> 야, 죽을래? 다 내 거야? 어? 위에는 크림이야, 그냥.
좀 쉬면서 먹어.
이거 진짜 맛있어.